이 식빵에 마늘, 뭐라고?
고소에 좋다 해가지고 마늘 수프를 시켰어요.
마늘 수프야. 요거는
천년 야구르트입니다.
야구르트다.
네, 천년 야구르트.
예. 요거, 요거만 먹고 우리가 살겠습니까?
가다가 또 간식을 드셔야지. 많이 시키니까 많이 안 드시더라고요.
그래, 예.
예. 제가 뭐 배고프다 그러면 또 시켜드릴게요.
나는 콜라만 좀 시켜줘.
콜라 계속 사드렸잖아.
<laughs> 자, 당신은 먹을만 하요? <laughs> 먹자. 아, 이거 그냥 술도 안 마시고, 이거 가지고 그냥, 아니, 허기가 몇 개 질린지 모르겠다. 먹자, 먹자. 마이. 감당이 되지 않은 나의 버킷리스트.
감당되지 않는 샘표, 샘표. 어디 가나 보자. 이거 봐. 일본 포도 트레킹.
샘표.
여기도, 여기도 샘표가 있네.
샘표 간장에서 아니? 호도 레포츠. 근데 대체적으로 이게 많이 안 오는가 보다. 한국 사람들 많이 안 오는가.
저번에 꼬락셉인가 거기서 뭐 문경시 산악회 왔잖아.
음. 여기가 어디냐? 저기가 안나푸르나 사우스. 사우스. 그러니까 안나푸르나 주봉에서 좀 남쪽에 있다는 거죠. 저기가 마차푸차야. 마차푸차. 바깥으로 나가서 저녁 한번 볼까? 신비롭다. 저 뒤로 또 봉우리가 계속 이어지고 있어. 저쪽 뒤에까지. 저 어디? No name. 하도 많아서 no name이야, no name.